안녕하세요. 요리로 소통하는 강사 김신혜입니다. 오늘은 매콤 크림 파스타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재료가 들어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들어가는 재료는 스파게티 면, 치즈 2장, 크림 소스, 양파, 마늘, 파프리카 파우더, 치킨 스톡 분말, 올리브유, 그리고 고추씨, 후추, 그 다음에 잘게 썰은 파, 베이컨이 들어갑니다. 먼저 물 1리터에 저는 미리 불을 좀 올려놓았고요. 물 1리터에 아까 재료 속에 있었던 치킨 스톡 분말이 있을 거예요. 얘를 한 봉지를 넣고 스파게티 면을 삶기 전에 넣고 같이 삶아줄 거예요. 그러면 물이 끓을 동안 잠시만 기다리겠습니다. 물이 끓어오르면 스파게티 면을 삶겠습니다. 면을 건지겠습니다. 면을 한 5분, 7분 정도 삶으면 면이 이렇게 익어 있을 거예요. 면을 살짝 건져 놓겠습니다. 그리고 이 면수는 버리시지 마시고 한 컵 반 정도만 살짝 남겨주세요. 다음 요리 때 쓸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야채를 볶을 웍을 준비해 주세요. 들어있는 올리브유를 준비한 웍에다 붓습니다. 한 봉지 다 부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올리브유가 살짝 달궈질 동안에 저는 베이컨을 썰겠습니다. 마늘과 양파, 베이컨을 넣고 살짝 볶아 볶으실 때 들어있는 후추 살짝 넣어주시면 다 넣으시면 너무 맵고요. 조금만 넣어주세요. 반 정도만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2, 3분 정도 살짝 볶겠습니다. 2, 3분가량 볶으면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다 익을 거예요. 그 다음에 들어있는 크림 소스를 넣을게요. 크림 소스 한 봉지와 동봉되어 있는 치즈 2장, 그리고 고추씨, 섞어야지. 같이 섞어주겠습니다. 치즈가 살짝 녹으면 아까 제가 한 컵 반 정도 남겨놓으라고 했던 면수를 같이 넣고 끓일 거예요. 끓기 시작하면 아까 준비해놨던 면을 또 삶은 면을 섞을게요. 그리고 한번 2, 3분 정도 보글보글 더 끓인 후에 이제 저는 접시에 담아 보겠습니다. 다 된 스파게티를 이렇게 담아봤습니다. 그러면 잘게 썬 쪽파와 파프리카 가루가 있을 거예요. 이걸로 마지막 플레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만든 스파게티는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제 한 끼 맛있게 식사하세요.